금강석 영상 유튜브 채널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영상을 시청 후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태종대 광장에서 태종사로 잇는 숲 산책로 황칠나무 숲길은 10년 전부터 숲길에 황칠나무를 심어 지금은 상당히 새로운 명소로 자리매김하였습니다. 일반도로를 걷는 것보다 숲속길을 걷고 싶은 분들은 적극 추천합니다. 숲길 코스로는 우편 태종대 부설 주차장에 주차 후 정문을 거친 후 태종대 광장을 지나서 황칠나무 숲길 0.9km를 걸어서 태종사 수국꽃밭으로 가는 길입니다. 다산 정약용 선생의 황칠이란 시를 송재소 교수가 번역한 일부 내용입니다. 우리나라의 전통칠은 온나무진에서 얻어지는 옷으로 짙은 적갈색을 내는 것이 대부분입니다. 그러나 지금은 없어져 버린 칠공예의 한 기법으로 황금빛이 나는 황칠이 있었습니다. 부와 권력의 상징인 황금빛을 낼 수 있는 황칠은 바로 황칠나무에서 얻어집니다. 일부에서는 황금으로 도금한 것 같다 하여 아예 금칠이라 부르기도 합니다. 황칠나무에 대한 첫 기록은 삼국사기, 고구려 본기, 보장왕 4년에 등장합니다. 이에 봄 당태종은 명장 이세적을 선봉으로 삼아 직접 요동성을 공격하여 12일 만에 함락시킵니다. 이 작전에 백제는 금오칠한 갑옷을 바치고 군사를 파견했다. 태종이 이세적과 만날 때 갑옷의 광채가 햇빛에 번쩍거렸다라는 내용이 나옵니다. 금오칠은 바로 황칠을 말합니다. 실증 자료도 있습니다. 2007년 경주 황남동 통일신라시대 유적지에서 나온 항아리 밑바닥에 유기물 덩어리를 분석하였더니 황칠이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황칠은 중국 쪽에 더 잘 알려졌습니다. 계림지라는 고문헌에 보면 고려 황칠은 섬에서 나고 본래 백제에서 산출된다. 절강성 사람들은 신라칠이라고 부른다라고 하였으며 해동 역사에는 백제 서남해에서 나며 기물에 칠하면 황금색이 되고 휘황한 광채는 눈을 부시게 한다라고 하여 삼국시대부터 귀중한 특산물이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의 황칠을 직접 구하기 어려웠던 발해는 서기 777년에 사신 사도몽을 보내 일본 황칠을 수입하기도 했습니다. 고려에 들어서는 원나라에서 황칠을 보내달라는 요구가 여러 번 있었습니다. 원종 12년에 왕은 우리나라가 저축하였던 황칠은 강화도에서 육지로 나올 때 모두 잃어버렸으며 그 산지는 남해 바다의 섬들이다. 그런데 요사이는 역적들이 왕래하는 곳이 되었으니 앞으로 틈을 보아서 가져다가 보내겠다. 우선 가지고 있는 10항아리를 먼저 보낸다. 그 역즙을 만드는 장인은 황칠이 산출되는 지방에서 징발하여 보내겠다라고 하였으며 이어서 충렬왕 2년과 8년에는 직접 사신을 파견하여 황칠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조선왕조 때는 정조 18년에 호남 위유사 서용보가 올린 글 중에 완도의 황칠은 근년 산출은 점점 전보다 못한데도 추가로 징수하는 것이 해마다 더 늘어나고 아전들의 농간이 극심하니 엄격히 규제하여 섬 백성들의 민폐를 제거하는 것이 마땅할 것입니다라는 기록이 있습니다. 황칠과 관련된 기록은 잠깐 훑어보아도 이와 같이 수없이 나옵니다. 불과 200여 년 전까지만 해도 우리나라는 가장 품질 좋은 황칠 생산의 중심지였습니다. 그러나 조선 후기로 오면서 안타깝게도 관리들의 수탈이 심해지자 백성들이 심기를 꺼려하여 아예 맥이 끊겨버렸습니다. 최근에 들어서야 전통 황칠을 다시 살리기 위한 연구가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황칠나무는 남부 해안 및 섬지방에서 자라는 늘푸른 넓은 잎, 큰 나무로 키가 15m에 이릅니다. 껍질은 갈라지지 않아 매끄럽고 어린 가지는 초록빛이며 윤기가 납니다. 잎은 어긋나기로 달리며 처음에는 3에서 5개로 갈라지나 나이를 먹으면서 긴 타원형의 톱니가 없는 보통 모양의 잎만 남습니다. 암꽃과 수꽃이 따로 있고 6월에 흰빛으로 피며 타원형의 열매는 30에서 40여 개씩 공처럼 모여 달리고 10월에 검게 익습니다.
황칠나무에는 우리나라 천여 종의 나무 중에서 유일하게 수평수지구라는 세포를 가지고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황칠은 음력 6월쯤 나무줄기에 칼로 금을 그어서 채취합니다. 매우 적은 양이 나오며 처음에는 우윳빛이나 공기 중에서 산화되면 황색이 됩니다. 황칠을 하면 금빛을 띠고 있으면서도 투명하여 바탕의 나뭇결을 생생하게 보여줍니다. 금빛을 더욱 강하게 내기 위하여 먼저 치자 물을 올린 다음 황칠로 마감하기도 합니다.